여러분 안녕하세요. 여기는 대전의 테크노 다육식물원입니다. 아, 대전은 지금 어, 촉촉히 비가 내리고 있네요. 이제 장마로 접어드는 거죠. 이제 장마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아, 지금 오늘 그 이 이 저기 지금 부추술과 부추술과 그 다음에 그 이게 뭐였더라? 아, 음, 꽃게 맛간장을 이용해서 제가 어, 두 가지 버전으로 지금 음식을 해봤거든요. 고기를. 아, 이거는 음, 꽃게 맛간장으로만도 한번 해봤고요. 그 다음에 아, 이거는 그 고추장, 고춧가루를 넣고 밝, 빨갛게 한번 해봤습니다. 지금 이거는 이제 고추장과 고춧가루를 넣고 이렇게 한 거예요. 아, 여기에 지금 보시면은 해독이 세 가지가 들어갔는데요. 어, 한 가지는 지금 보시면은, 아, 이, 그, 꽃게 맛간장과 부추술, 그 다음에 하나는 배 엑기스가 들어갔습니다. 배 엑기스는 상당히 좀 오래된 거예요. 그래서 단맛을 그렇게 냅니다. 어, 제가 지금 이게 아주 완성된 건 아니고 여러분들한테 지금 보여드리려고 지금 한 삼분의 이 정도 완성된 거를 보여드리는데요. 아우, 먹어봤더니 여러분 너무 맛있어요. 진짜 여러분들은 진짜 다 드리고 싶어요. 다 드리고 싶어요. 정말 맛있네요. 맛있고, 그리고 어, 저는 이렇게 이 엑기스를 계속 사용을 하거든요, 여러분. 배 엑기스, 그 다음에 아로니아 엑기스. 아로니아 엑기스도 여러분 고기 그 재실 때 괜찮아요. 맛도, 아, 맛도 괜찮아요. 그래서 아로니아 엑기스도 괜찮고요. 이제 또 들어가서 맛이 없는 게 있어요. 근데 아로니아 엑기스, 그 다음에 그, 음, 또 이제 여러 가지로 이제 해서 여러분들한테 제가 지금은 갑자기 생각이 안 나는데, 아로니아도 괜찮고, 그 다음에 그 배도 괜찮고, 양파 엑기스도 괜찮습니다. 그런 걸 넣으면 이 고기하고 궁합이 상당히 잘 맞아요. 아, 뭐 이제 이거는 그 고기 양념하는 거는 다 똑같죠, 뭐. 그죠? 어, 맛간장, 맛간장 넣기 전에 어, 배 엑기스를 넣는데, 저는 설탕 대신에 배 엑기스를 넣는데요. 그거를 이렇게 먼저 엑기스를 좀 넣으신 다음에, 음, 이게 지금 한 근이 안 될 거예요. 한 근이 안 되고 반 근은 약간 넘은 건데, 아, 그 계량컵으로 한 반 컵 정도 들어갑니다. 그 배 엑기스가.
아, 그렇게 반컵 들어간 다음에, 아, 그 다음에 까나리, 아, 까나리 맛간장이 아니고, 그 다음에 홍, 저기, 꽃게 맛간장, 어, 제가 그 용량을 잘, 어, 재지를 않아서 모르겠는데, 이렇게 한 두 바퀴에서 세 바퀴 정도 둘, 이렇게, 아, 제가 이렇게 둘러서 넣습니다. 그리고 똑같죠, 뭐. 뭐, 파, 마늘, 파, 마늘, 양파, 그리고 당근을 좀 넣으면 더 맛있습니다. 여기에 양배추를 넣어도 더 맛있고요. 그리고 뭐 후추 넣고 뭐 이렇게 다 똑같고, 나중에 꼭 참기름을 넣으셔야 한다는 거. 아, 여기서 이제 세 가지의 해독이 들어간 거예요. 부추술, 그 다음에 이 부추술, 그 다음에 그, 아, <clears throat> 꽃게 맛간장, 그 다음에 배 엑기스가 들어갔다는 거, 그리고 그렇게 하시면 맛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보시면은 이건 고추장하고 고추장 불고기예요. 이것도 똑같아요, 여러분. 근데 이제 한근 그 기준으로 해서는 어떻게 되냐면, 음, 스푼으로 따지면은 한 근으로 했을 때, 어, 고추장 세 스푼, 그 다음에 맛간장 세 스푼인데, 한 뭐 세 스푼에서 한 네 스푼에서 다섯 스푼 정도 넣으셔도 상관없습니다. 이제 그렇게 하시고, 어, 똑같아요, 양념은. 그렇게 하셔서 좀 맛있게 해서 드세요. 어, 어쨌거나 고기를 먹어도 이렇게 해독이 되게끔 먹으면 좋고, 그리고 또 이제 이렇게 해서 지금, 아, 그 다음에 이 부추술하고, 그 다음에, 어, 맛간장하고, 그 다음에 엑기스를 넣으시면 바로 먹으면 소화가 잘 돼요, 여러분. 참 신기해요. 어, 그러니까 여러분 이렇게, 아, 이렇게 맛간장하고 이렇게 한 세 가지 정도 이용해서 꼭 이렇게 해서 드시길, 어, 바랄게요. 저는 이따가 또, 음, 다육이 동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아이고, 지금 뭐 그릇에 담을 여유도 없이 그냥 지금 하는 도중에 여러분들한테 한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조금 건강에 도움이 되시라고요. 아, 진짜 이게 먹어봤더니 맛있긴 하네요. 여기 이것도 지금 이게 고추장, 이게 고추장 불고기인데 이거 상당히 맛있습니다. 자, 요렇게 제가 알려드린 대로 그렇게 하시면 돼요. 자, 이때 뵐게요.